뭐 별 생각 없는 것 같아요.
아무 생각 없이 눈을 떠서 그럼 제일 먼저 하는 행위는?
하루에 예. 텔레비부터 트는 거예요.
아, 일어나서 티비부터 틀어요.
예.
그럼 무슨 채널이 제일 먼저 나오나요?
뉴스.
뉴스. 안녕하십니까? 이렇게 <laughs> 아나운서 얼굴 제일 먼저 본다.
예.
네. 제일 먼저 어떤 말씀 하시는 것 같아요?
으라차차 올라가요. 으라차차.
으아, 이렇게 기지개를 펴신다.
예. 예.
네. 그리고 그 다음에는?
물 마셔.
어, 물 마셔요. 그리고?
와이프 먼저 일어나는지.
아, 결혼하셨어요?
네.
그렇구나. <laughs> 아, 여자 이 강사님을 찾는다 그래가지고, 네, 그렇구나.
와, 멋지다.
뭐 혼나야 되겠네. <laughs> 네. 그래서 제일 먼저?
그러니까 와이프가 먼저 일어나는지 제가 먼저 일어나는지 확인을 먼저 해요.
음. 아, 확인을 해요.
예.
왜 확인해요?
누가 먼저 씻을지를 보니까.
아, 그런 게 있구나. 이거 모른다, 그죠, 우리는. <laughs> 결혼 안 하셨죠? 네, 공감대가. <laughs> 그렇구나. 네, 좋아요.
음, 요즘 저번에 이제 명상을 듣게 돼서 그러면 이제 그 명상 이미지 뭐 세 가지 알려준 게 행복에 대해서 그거 생각하면서 일어나고 물 마시고.
아. 아, 행복한 생각하면서 일어나고, 눈 딱 뜨자마자 행복한 생각이 이렇게 다 되던가요?
네, <laughs> 네, 네.
아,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
어, <laughs> 아니요, 저는 힘들어서 그런 생각을 안 했는데 집에 예, 계속 이제 네.
와. 네. 아, 어, 훈련을 이제, 네, 그렇죠. 하니까, 네, 전과 후 달라진 게 있다면?
그걸 생각을 하면 하루가 좀 행복해지죠. 처음에는 그전에는 그 명상 그 이미지를 하기 전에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살게 됐는데 그걸 하면서 아 이게 좀 달라지고 내 마음에 막 아, 오늘도 즐거운 일이 생기길 하면서 기대감이 생기는 거죠.
음. 음. 음, 그렇구나.
기대감.
네, 너무 잘하고 있으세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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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, 네.
세 시 반에 반드시 일어나야 되는데.
세 시 반.
세 시간에 그래요.
세 시 반에? 세 시 반에 어쩐 일로?
예, 아니, 끝까지 들어보세요.
<laughs> 끝까지 들어볼게요. <laughs>
한 십여 년 동안 열심히 일어났는데, 요 근래 한 몇 달 동안은 이제 귀찮아서 세 시 반.